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요. 예수님 사역 중반쯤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하더냐, 뭐라고 하더냐 질문을 하십니다. 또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지요. 그때 베드로가 성령의 감동을 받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교회, 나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의 교회, 나의 교회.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원래 원어적으로 에클레시아라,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구별되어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세상 가운데서 구별된 자들의 모임. 히브리어로는 카할이라고도 합니다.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라고도 합니다. 예, 교회는 무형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는데 이게 바로 에클레시아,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구별된 자들의 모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구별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우리를 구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따로 모아주셨습니다. 이 모임 공동체를 일컬어서 우리는 에클레시아라, 교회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교회 하면 건물을 생각합니다. 그것은 유형교회입니다. 성도들이 모여 예배드리는 장소. 이거는 정확하게 말한다면 에클레시아가 아니고 예배당, 교회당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앙성결교회 가자 하면 보통 사람들이 중앙성결교회 가자 할 때 그 교회 개념은 유형교회, 보이는 예배당을 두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더 정확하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인 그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이, 여러분 공동체가, 여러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겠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중앙성결교회는 여기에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입니다. 용인, 혁신도시, 대소, 광혜원, 음성, 생극, 금왕 할 거 없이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이 다 중앙성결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의 모인 그곳이 바로 교회의 교회. 그들이 모인 장소, 이게 여기는 유형교회, 이 건물을 말하는 거고요. 여러분, 교회가 뭐라고요? 세상에서 구별되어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 했어요. 거기 모인 사람들을 일컬어서 우리는 성도라고 합니다. 거룩한 자라는 말입니다. 목사도 성도입니다. 성도라는 이름은 정말로 아름다운 이름이지요. 거룩한 이름입니다. 너무너무 존귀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권사직분을 받았는데 모르고 집사님 그럼 나 집사 아닌데 권사인데, 처음 오는 분은 모르니까 성도님 나 성도 아닌데 나 장로인데. 예, 장로 맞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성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 모인 성도들, 우리는 성도입니다. 거룩한 무리입니다. 여러분, 성도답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교회다워야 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성도다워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가 뭐라고 했어요? 구별된 자라는 거예요. 거룩한 자라는 거예요. 교회가 뭐예요? 세상 구별된 자들의 모임이에요. 세상과는 다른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생각하는 것이 세상 사람과 분명히 달라야 합니다. 말하는 것이 달라야 합니다. 행동하는 것이 달라야 합니다. 여러분이요, 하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구별된 자의 모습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아니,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는 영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는 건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한다고 해서 영광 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한다는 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광이 뭡니까? 반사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우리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모양이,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모습이 반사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영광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하지 않아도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고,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아하, 그러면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성도의 사명인 것입니다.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구성원이 될 수 있는 자격은 무엇일까요? 교회의 구성원이 될 수 있는 자격은 무엇일까요? 먼저 무형교회, 에클레시아, 그 공동체에 속할 수 있는 자격은 무엇일까요? 돈 많다고 될까요? 교회 안 빠지고 10년, 20년, 30년 교회 다니면 무형교회의 자격이 주어질까요? 헌금을 많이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한 가지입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는 자만이 교회의 구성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뭐예요? 베드로의 고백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렇게 고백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라는 얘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시요, 나의 메시아시요, 이 고백이에요. 여러분 동의하시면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원자로 믿습니까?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그게 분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지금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묻고 계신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모습을 갖고 인간 예수의 모습으로 있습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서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갖고 계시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예수님은 인류 역사 속에 존재했던 분이지만 그분은 단순히 우리와 똑같은 그 길을 넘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믿는 사람, 그가 바로 교회 구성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형교회, 우리 보이는 예배당, 우리 중앙성결교회 구성원이 될 수 있는 자격 요건은 무엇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지역교회에 등록하여 교회의 법을 지키며 교회 사명에 함께하기로 약속한 자가 우리 중앙성결교회 구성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등록할 때는 교회 법을 지키겠다. 우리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헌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교회인 지교회인 우리 중앙성결교회 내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든 모르든 그 모든 것들을 지키겠다는 동의가 바로 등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주신 비전이 있습니다. 그 비전에 나는 구경꾼이 아니라 동역자가 되겠습니다. 함께 그 비전을 이루어가겠습니다. 동의할 때 여러분들은 등록한 거예요. 등록할 때 그 동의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뭐 인터넷에 뭘 어디에 들어가기 위해서 가입하려면 반드시 동의서가 필요해. 보험을 들으려고도 동의서가 필요하고 뭘 하려면 동의서가 필요하잖아요. 동의를 할 때 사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에 등록한다는 건 교회법을 지키겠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우리 중앙성결교회 등록하시는 순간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헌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내규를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품고 나아가는 비전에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전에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구경꾼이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비전 공동체입니다. 함께 동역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세우신 분이 누구십니까? 교회를 세우신 분이 누구십니까? 무형교회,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다면 유형교회를 세운 자는 누구일까요? 우리 무극중앙성결교회를 세운 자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졌고 이행규 목사를 21년 전에 생면부지에 이 땅에 보내서 이 땅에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를 세운 자는 저 혼자가 아닙니다. 개척시대에, 상가시대에 함께했던 분들, 그분들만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 교회를 세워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우리 교회에 주어진 특권이 무엇일까요? 교회에 주어진 특권이 무엇일까요? 첫째는 교회 에클레시아, 이 속에 들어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밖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구별된 자, 예수가 그리스도의 심을 믿는 자들, 그들이 바로 교회요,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갖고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된 걸 확신하면 아멘. 자녀에게는 상속권이 있습니다. 하늘나라 상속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멘입니까? 자녀는요, 청구권을 갖고 있습니다. 부모님에게 청구할 수 있는 청구권이 있습니다. 이야, 하늘나라에 내가 상속자다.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감사해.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말만 해, 내가 다 들어줄게. 이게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기도는 부담스러운 게 아닙니다. 기도한다는 건 은혜, 기도할 수 있다는 건 특권이에요, 특권. 아니, 부자 아버지가 말만 해, 뭐가 필요해, 다 해줄게. 이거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교회 구성원들에게 주어진 특권인 것입니다. 아무나 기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아무나가 기도는 할 수 있지만 응답받는 건 하나님의 자녀만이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 뭘까요? 통치대행자입니다. 통치대행자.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뭔가를 위임받은 자들을 일컬어 우리는 청지기라고 합니다. 내가 주인 행세는 하는데 주인은 아니야. 주인이 따로 있어. 그분이 나에게 위임해 주신 거예요. 창세기 1장 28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모든 걸 다스리고 관리하고 정복하라. 하나님께서 통치자신데 그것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 맡기셨는가? 교회에 속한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셨다라는 거예요. 박사학위가 100개를 갖고 있어도요, 박사학위를 100개 갖고 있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쓰시는 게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을 쓰셔요. 하나님이 믿고 맡기는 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대사들인 거예요. 아멘. 세상에는 건물도 좋은 건물 많습니다. 몇백만 원, 몇억, 몇백억 하는 건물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관심 있는 거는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모인 이곳에 관심을 갖고 계신 줄 믿습니다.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하늘의 뜻을 실현하는 공동체는요, 바로 교회 공동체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많이 배웠던 못 배웠던, 많은 걸 가졌던 못 가졌던 관계없어요. 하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지금 쓰고 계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기대주다. 나는 하늘나라의 대사다.
아멘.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냐 말이에요. 어? 어깨 펴십시오. 기죽어 있지 마십시오. 세상에 뭐 조금 있느냐 없느냐, 배웠느냐 못 배웠느냐, 이것 때문에 응? 이거 뭐 이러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늘나라의 대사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맡기셨다. 그런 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의 특권이 뭔지 아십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음부의 권세라 하면 마귀 권세를 말하는 거예요. 지옥 권세를 말하는 거예요. 죽음 권세를 말하는 거예요. 죽음이 이기지 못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마귀가 이기지 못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는 그들, 주님이 승리자로 세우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은 승리자십니다. 승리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하셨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리라 하셨으니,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귀 권세 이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들에게 주어진 특권인 것입니다. 세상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는 마귀 권세, 죽음의 권세, 음부의 권세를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천국 열쇠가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 천국 열쇠가 주어졌어요. 우리가 천국문을 열어서 사람들을 천국으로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천국문을 닫아서 사람들을 못 들어가게 할 수 있는 특권이 우리들에게 있는 거예요. 천국 열쇠를 누구에게 맡기셨느냐? 바로 교회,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맡겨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열쇠를 잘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들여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천국문을 열 수 있을까요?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천국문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집 키, 비밀번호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들 알지요? 그들은 언제든지 열 수 있는 거야. 우리 집에 우리 자녀들은 언제든지 자기만 들어올 게 아니라 자기 친구들도 뭐 한밤중이라도 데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왜? 자식이요. 그가 열쇠를 갖고 있어요. 키를 갖고 있어요.
이게 자식의 특권이요. 우리들에게 천국 열쇠가 있다는 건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내가 원하는 사람 언제든지 다 천국으로 데리고 갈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십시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부지런히 증거하십시오. 주변 사람들 가까운 데서 복음을 전하는 걸 전도라고 그래. 해외 나가서 복음 전하는 걸 선교라고 그래. 이 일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진 이 책임을 감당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소홀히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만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입니다. 교회의 책임을 한번 볼까요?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교회의 책임 시작. 하나님께 예배하고 사명을 이루며 승리의 삶을 살면서 많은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해야 된다. 그리고 지역교회에 함께한 성도들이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 되기를 힘써야 된다. 여러분, 교회의 책임은요, 먼저 예배. 아멘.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어야 돼요. 승리의 삶, 승리자로 세웠으니까 승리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 선지자는 다니엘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에서 별과 같이 빛나리라. 영원토록 비추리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게 뭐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게 한 자예요. 그런 자는 하늘의 별처럼 영원토록 빛나리라. 가장 큰 상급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안 듣든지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해외 선교도 열심을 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반드시 힘써야 될 일이 있습니다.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하나 되기를 힘써야 합니다. 왜 모여서 뭘 해야 되는가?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교육을 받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요즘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니 목사님, 요즘 시대가 얼마나 바쁜데, 현대 성도님들이 얼마나 피곤한데, 막 2교대 3교대 돌아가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는데 모여라 모여라 맨날 모여라고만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모여야 됩니다. 누가 뭐라 해도 악플 다는 사람들이 있어도 모이는 건 모여야 됩니다. 모이지 않고 우리가 은혜를 유지할 수 있나요? 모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수 있나요? 모이지 않고 배울 수 있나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은 풀 이런 꽃처럼 시들어지지만 세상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은 영원합니다. 우선순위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지혜롭게 하십시오. 지혜롭게. 어쨌든 모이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 뭔가요? 우리 무극중앙 성결교회에 주신 비전, 적어도 우리 교회에 속한 자들이라면 우리 교회 비전을 분명히 이야기해야 합니다.
당신이 다니는 중앙성결교회 어떤 교회요? 그렇게 물어볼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다. 우리 교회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교회다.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교회다. 이게 우리 교회의 연구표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왜 사느냐 묻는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산다고 대답하십시오. 이게 우리의 가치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당신은 왜 사냐고 묻는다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하여 산다고 대답하십시오. 이게 이웃사랑의 핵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들을 이용해서 나의 행복을 추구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교회는 나를 희생해서 너를 행복하게 하는 것, 이게 우리의 가치여야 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사람들을 짓밟고 내가 올라가려고 그래. 사람들을 희생시켜서 나 행복하려고 그래. 근데 교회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까? 여러분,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행복하게 할까를 생각하며 사는 거예요. 우리 여전도 회원들 여름에 중식 봉사를 하고 정말 수고하셨어요. 그 땀을 뻘뻘 흘리면서 중식 봉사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우리 지체를 좀 편하게 할까? 내가 좀 더 수고해야지. 내가 좀 더 굳은 일 해야지. 이렇게 해오셨지요. 어떻게 말 이게 구호로 끝나면 안 돼요. 청소당번이다. 그러면 내가 먼저 좀 더 해서 다른 분 좀 쉬 편히, 이런 섬김의 마음, 배려의 마음, 이게 구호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한다. 이게 구호로 끝나면 뭔 소용이 있어요? 진짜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까? 축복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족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지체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직장에 있는 동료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나아가 우리끼리 하나님 잘 믿고 우리끼리 즐겁고 행복하게 살다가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신앙의 대물림을 하는 교회, 이게 우리 교회 연구 표어요 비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무극중앙교회는 이것을 추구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자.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가자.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웃을 행복하게 하는 삶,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삶을 위하여 부르셨습니다. 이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